자, 이번 문제는요, 영해에 관한 문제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요, 2018년에 수능 6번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영해는 가장 중요한 개념이 통상기선과 직선기선, 요 개념을 일단 숙지하셔야 되겠고요. 배타적 경제수역과 비교해서 영해와 배타적 경제수역이 어떻게 다른가를 비교하셔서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지도의 AC 지점에서 이루어지는 질 수 있는 행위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다음 모든 행위는 국가 간 사전 허가가 없었답니다. A, B, C를 쭉 보겠는데요. 영해선이 나와 있습니다. 영해선. 요 안까지가 이제 영해다 이 말이죠. 영해다. 요 안이가 우리나라 영해다. 서해 같은 경우는 직선기선에서부터 12일을 했을 것이고, 동해안 같은 경우는 통상기선에서부터 12일을 해서 영해선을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을 해놓은 겁니다. 요 안쪽이 영해고, 요 바깥쪽은요, 배타적 경제수역 일 수도 있고, 뭐 동해 독도 근처 같은 경우는 독도의 영해, 요 사이는 영해지만 요 바깥은 중간 수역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렇죠. 1번 A는 우리나라 자원탐사선이 탐사활동을 한다. A는요, 우리 측의 배타적 경제, 영해는 아니지요. 영해는 아니지만 우리 측의 배타적 경제 수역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 측 배타적 경제 수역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자원탐사선이 탐사활동을 충분히 할 수가 있고 어로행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나라, 즉 뭐 일본이나 중국이나 러시아가 여기 와서 자원탐사 활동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맞는 얘기고요. B입니다. 외국 화물선이 항해를 한다. 여기는 지금 우리나라 영해는 아니다, 맞지요? 영해는 아니고 우리 측의 배타적 경제 수역 뭐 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외국 화물선이 항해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항해는요, 배타적 경제 수역 영해를 제외한 지역에서의 항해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2번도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C는 우리나라 해군 함정이 항해한다. 우리나라 영해니까 뭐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한 얘기다. 4번 A, C, A, C, A 여기인데 A 여기, C 여기네요. 우리나라 어선이 고기잡이를 한다. 되지요. 여기는 우리나라 영해 부분이니까 고기잡이 가능하고요. A도 우리나라 측 배타적 경제 수역으로 보이기 때문에 고기잡이 가능합니다. 5번 B, C 외국이 인공섬을 설치한다. B, C 외국이 인공섬을 설치한다. 전쟁하자는 소리지요. <laughs> 우리나라 영해에서 지금 인공 말이 안 되는 거지요. 아, 우리 측 배타적 경제 수역으로 물론 정확하지 않겠지만 어쨌든 인공섬 설치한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전쟁하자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정답은 몇 번? 5번 되겠습니다. 5번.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요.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요, 2020년 바로 몇 달 전에 쳤던 지금 대학교 1학년 학생들이 쳤던 수능, 바로 작년 수능입니다. 작년 수능 한번 지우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우리나라 영역에 대한 한국지리 수업 장면이다. 발표 내용이 옳은 학생을 골라라. A, B, C, D 이렇게 나와 있고, 우리 영해 같은 문제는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잘 출제가 됩니다. 지도가 제시되고, A, B, C, D가 표시되어 있고, 여기가 영해인지, 여기가 배타적 경제수역인지, 여기가 중간수역인지, 여기가 한중 잠정 조치 수역인지를 파악을 한 이후에 거기에 해당하는 행위로 뭐 옳은 것은 뭐 등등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 편집 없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A, B, C, D, A, B, C, D, E가 나와 있고요. 영해선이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가 영해고요. 요 영해 기선 안쪽으로 우리는 또 내수라는 용어를 또 쓰기도 합니다. 내수. 영해 안쪽이 바다다, 안에 있는 물이다라는 소리고요. 가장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지요. 해당 국가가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내수라고 한다면 우리나라가 뭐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우리나라니까요. 그리고 요 부분, 요 바깥쪽 부분은 배타적 경제수역 정도에 해당이 돼 보이고요. C 지역 어딥니까? C 지역은 대한해협입니다. 대한해협. 여기 이제 다른 지역은 다 12L인데 얘는 3L을 쓴다라는 직선계선 3L. D 지역은요 해안선 보이고 있고요. E 지역 독도네요. A 가겠습니다. A에서는 외국 선박의 자유로운 운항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 영해 바깥쪽은요 배타적 경제수역 또는 뭐 한일 잠정 조치 수역 또는 뭐 중간 수역 또는 뭐 공해, 즉 영해 바깥쪽 부분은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선박의 이동 정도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외국 선박, 우리나라 선박 뭐 등등의 선박은 이동이 됩니다. 근데 얘는 허용되지 않는다 했으니까 틀렸다. 그립니다. B에서 간척사업이 이루어지면 영해가 확대됩니다. 영해는 서해에서, 영해는 직선계선에서부터 12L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근데 여기를 간척한다고 해서 얘가 넓어지지 않죠. 얘는 고정입니다. 고정. 틀렸지요? 그래서 2번도 틀렸습니다. 3번입니다. 아, 병입니다. 미안합니다. 병입니다. C는 직선계선으로부터 12L까지입니다. 자, C 여기네요. 직선계선에서부터 12L은 서해나 남해인데, 남해 중에서도 대한해협. 바로 여기입니다. 대한해협. 대한해협. 너무 좁지요? 대한해협.
여기는 12해리 못 써요. 왜 못 쓰냐면 여기가 여기 대마도지요. 대마도. 요 사이 바다가 24해리가 안 넘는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12해리, 12해리를 서로 먹으면 되는데 24해리가 안 되면 12해리를 못 쓰는 거지요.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3해리, 3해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12해리 하니까 틀린 얘기. 파란색 같은 색깔로 해볼까요? 틀린 얘기입니다. 정입니다. D에서의 기선은 해안의 최저조위선. 그렇지요. 최저조위선. 이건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썰물때의 해안선. 썰물때의 해안선. 최저조위선. 가장 낮은 조수, 바닷물, 조수조자 바닷물, 바닷물이 위치선. 바닷물이 가장 낮았을 때에서는 뭡니까? 물이 빠져나갔을 때, 썰물때의 해안선입니다. 통상기선은요, 이처럼 썰물때의 해안선을 씁니다. 그래야지 바다를 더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각국의 나라들이요. 그래서 정답입니다. 통상기선에 대한 얘기 뭡니다. 이에서는 일본과 공동으로 어업 자원 관리를 합니다. 장난치는 겁니까? 이 뭡니까? 독도 안에 우리 영해 안쪽입니다. 일본과 공동으로 어업 자원 관리 전쟁하자는 겁니다. 맞죠? 안 됩니다. 우리나라 영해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가 와서 어업 자원을 가져갈 수 없습니다. 절대 안 되는 거지요. 그래서 틀린 얘기입니다. 틀린 얘기. 정답은 4번입니다. 그래서 2020년 기출 1번 문제 영해와 관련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아마 2020년 영해와 관련 문제 되는 문제가 1번에 출제되었기 때문에 올해 모의고사에 영해와 관련된 문제가 1번, 2번 이 앞부분에 자주 출제가 될 겁니다. 아마도. 모의고사는요, 항상 수능을 따라가니까요. 자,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